여쭙겠습니다.
예.
헌법재판연구원에서 집필한 주석헌법재판소법이라는 책 알고 계십니까?
예.
예, 헌법재판연구원에서 발간한 것입니다. 그 내용의 일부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서 여쭙겠습니다. 탄핵 심판의 당사자는 소추위원이 아니라 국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72쪽에.
예.
탄핵 절차에서는 소추권의 주체가 정당한 적극적 당사자가 되어야 할 것인데 그것이 바로 국회 자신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탄핵 소추 사유 중에 사실관계가 여러 개가 있을 때 그 중에 하나를 제외하거나 철회하는 것은 탄핵 사유의 일부 취하에 해당하기 때문에 국회 재의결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그 책 677쪽에 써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 정족수에 관해서는 678면에 탄핵소추 발의와 동일하게 3분의 2의 대통령 같은 경우는 3분의 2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책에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관계가 달라졌을 경우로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탄핵심판 청구의 일부 취하나 취하에 대해서는 피청구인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고 책 678면 679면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말씀드립니다. 탄핵심판의 당사자는 국회입니다. 그래서 탄핵소추 사유의 일부를 취하하는 경우에는 재의결이 필요하고 동일하게 탄핵소추와 동일한 정족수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 경우에도 피청구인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탄핵은요, 공무원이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했을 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법률 위반은 형법이나 그런 범죄 행위에 해당하는 경우에 보통 탄핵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그것이 헌법적 판단을 받는 것이고 헌법재판소에서 판단을 받는다 하더라도 법률을 위반한 때 해당하는 것은 대부분 형법 위반입니다. 아까 손준성 검사 예를 들었지만, 그래서 이번에 탄핵소추 사유 내용을 보면요, 내란죄 부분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핵 의결을 할 때 마치 탄핵에 반대하면 내란죄 공범인 것처럼 계속 이야기를 했고, 여당의 원내대표도 내란죄 공범이라고 해서 고소고발했고요. 국무총리도 내란죄 공범이라고 해서 탄핵을 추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탄핵을 반대하면 내란죄 공범인 것처럼 몰아가서 의결권을 행사하는 국회의원들을 압박하더니, 그래서 12명의 이탈표가 나와서 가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는 헌재에서 뭐라고 제1차 변론 준비기일에 쟁점을 정리했냐면요, 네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피청구인이 이 사건 계엄을 선포한 행위, 그리고 포고령 1호를 발포하게 한 행위, 그리고 국회 활동을 방해한 행위, 그리고 중앙선관위를 불법으로 압수수색한 행위, 이게 쟁점이 네 가지랍니다. 이게 국회에서 의결된 탄핵소추의 의결 내용과 사실관계에서 동일합니까? 왜 헌재가 이렇게 쟁점을 네 가지로 딱 정리하고 말았습니까? 제가 탄핵소추서의 중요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국회와 국민을 협박하고 폭행하는 일련의 폭동을 일으킴으로써 대한민국 전역의 평온을 해하는 내란죄를 범하였다. 내란죄를 저지름으로써 헌법을 수호할 책무를 저버리고 그 직무집행에서 중대한 위헌 위법행위를 하였다. 피소추자는 내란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특수공무집행 방해죄 등 범죄 행위를 통하여 헌법 질서의 본질적 내용을 훼손하고 침해한 것이다. 구체적 탄핵 사유에 가서는 뭐라고 하고 있냐면요. 피소추자의 위와 같은 행위는 형법의 내란죄, 직권남용 권리행사죄, 특수공무집행 방해죄 등 국민의 생명 및 안전, 국가의 존립과 기능, 국민 주권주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침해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헌 위법하더라도 다 탄핵 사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중대한 위헌 위법 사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중대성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내란죄는 형법상 가장 중대한 범죄이며 이러한 이유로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 배제되는 것이다. 피소추자는 내란죄의 우두머리이며 내란죄의 법정형은 사형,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이다. 피소추자의 내란행위, 비상계엄 선포권의 남용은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한 헌법과 법률의 중대한 위반으로 그의 파면을 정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탄핵 사유, 구체적인 탄핵 사유, 헌법, 법률 위반의 중대성 모두 다 내란죄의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됐다고 했고, 내란죄라고 하면 그 형법의 구성요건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형법 87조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경우에 내란죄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헌재에서 정리한 이 쟁점 네 가지가 이 탄핵소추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의결한 탄핵소추의 내용과 기본적으로 사실관계에서 동일합니까? 그리고 이 네 가지만 판단하면 내란죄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헌재에서 충분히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사무처장님 재판해보지 않으셨어요? 재판할 때 재판장이 충분히 증거조사 하신 것 같은데 뭐 굳이 증인신청 더 하셔야겠습니까? 라고 하면 눈치 있는 변호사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증인신청 철회하죠. 아, 이거 안 해도 내가 이기겠구나. 법관은 이미 증거가 충분하다고 승소할 수 있다고 나한테 지금 사인을 주는구나. 이 네 가지만 쟁점으로 정리하고 이 네 가지만 해도 헌법 탄핵 심판 다 된다고 얘기하는데, 아, 그러면 청구인 측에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렇게 쟁점 네 가지 정리해 주신 것은 우리는 그렇게 말씀하신 거로 우리는 이해하고 있고, 그렇다면 내란죄 여부가 성립하는지 여부는 우리는 사실상 철회하는 겁니다라고 답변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 다 해주는데요. 이게 어떻게 탄핵소추 사유에, 탄핵소추 의결서에 탄핵 사유와 동일성이 인정된다는 말씀입니까? 우리가 내란죄를 범했다고 하는 것이 탄핵 사유라면 내란죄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판단을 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사형에 해당하는지 무기징역에 해당하는지는 그것은 형사법원에 가서 하고요. 탄핵소추 의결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 내용을 다 빼고 지금 이 네 가지만 심리하겠다고 헌재에서 쟁점 정리해 줬어요. 이게 공정한 심판이 되겠습니까?